이 헤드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 샤프트를 먼저 바꿔볼까? 어떤 게 나을 것 같아?
둘 다 바꾸는 게.
너라면. 아니, 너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. 시청자가 보니까. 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 헤드와 샤프트 둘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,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전에 잠깐 광고 한번 보시죠. 드라이버를 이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이제 샤프트를 교체하시는 분들 혹은 헤드를 교체하시는 분들 둘 중에 어떤 게 먼저냐. 뭐 좋은 헤드에 좋은 샤프트를 장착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렇지만 뭐 다들 뭐 사정이 틀릴 수 있고 순차적으로 하나하나씩 교체를 해서 어떠한 그 성능이 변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고, 헤드만 했을 때 어떤 반응이 있는지, 샤프트만 했을 때 또 어떤 반응이 있는지, 제일 중요한 거는 둘 다 중요하지 않은 부품이라는 거죠.
둘 다 중요하지 않다고요?
중요하다고 했잖아.
방금 둘 다 중요하지 않은 부품이죠 그러셨어요.
아, 그래?
네.
다시 해야 되겠네. 아우, 또 실수했네. 둘 다 중요한 부품이죠. 헤드가 있어야 하고 샤프트가 또 거기 헤드에 장착이 돼야 하나의 클럽이 되기 때문에 뭐 둘 중에 하나 뭐 어느 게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는데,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둘 중에 하나를 먼저 내가 손을 대가지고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싶다 했을 때 나오는 뭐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첫 번째적으로 좋은 헤드에 그렇지 아니한 샤프트를 장착했을 때 이제 나올 수 있는 반응이겠죠. 제가 뭐 헤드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그 전에도 헤드 무게 굉장히 중요하다. 자기 스피드에 맞아야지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맞춰진 헤드에 조금 성능이 떨어지는 샤프트를 이제 장착을 했을 때 있을 수 있는 게, 첫째적인 게 이제 뭐 방향성이나 비거리에 있어서 조금 손실을 볼 수 있겠죠. 방향성이라는 건 왜 내 스윙 스피드에 맞는, 제가 그전에도 여러 번 언급했겠지만 샤프트의 토크라든가 강성이 조금 어긋나 있다라면은 아무리 이제 세팅이 잘 돼 있는 헤드 무게라 할지라도 그 본연의 최고의 성능이 나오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게 좋은 헤드와 그렇지 아니한 샤프트가 장착이 됐을 때 나올 수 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안 좋다라는 샤프트가 영 형편없다라는 게 아니고 좀 기준에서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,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분들은 헤드 무게만 제대로 찾아도 샤프트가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는데, 그거를 사용하다 보면은 헤드 스피드라는 게 더 향상이 되겠죠. 그때는 이제 샤프트의 성능이 조금 떨어져서 방향과 이런 부분에서 조금 손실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거리에 대한 고민이 많으시다라면은 샤프트 쪽보다는 헤드 쪽을 먼저 체크를 해서 교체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봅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그렇다면 이제 그 반대가 있겠죠. 헤드는 놔두고 샤프트만 교체를 했을 때 이제 어떠한 반응이 또 나올 수가 있는 건데, 제가 앞에 말했던 것보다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말하는 헤드를 놔두고 샤프트만 교체했다? 내가 써야 될 무게도 체크를 안 하고 그냥 어떤 샤프트가 좋다 하니까 누구 걸 쳐보니까 감이 좋아서 장착을 했는데 뭐 나름 괜찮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효과가 좋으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. 헤드의 중요성은 원심력을 일으키면서 무게를 항상 작용하기 때문에 나한테 맞게 한 상태에서 좋은 샤프트를 장착을 했을 때는 그 샤프트의 효과가 훨씬 더 좋게 나온다라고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전자보다는 후자, 지금 샤프트를 먼저 손을 댄다? 그쪽은 조금은 한 번 더 크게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, 이런 경우가 있겠죠. 헤드의 무게추가 교체를 할 수 있는 헤드, 그렇다면 좋은 샤프트를 장착을 해서 헤드의 무게를 변화를 주면서 샤프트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린다라면 훨씬 더 효율적인 클럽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이런 분들은 괜찮으실 거예요. 비거리가 꽤 멀리 나가시는 분들, 230m 이상 이렇게 캐리가 나오시는 분들은 헤드 쪽보다는 샤프트 쪽이 훨씬 더 유용하게 작용할 확률이 꽤 높아요. 왜 그러냐면은 비거리가 많다라는 거는, 크다라는 거는 굉장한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분이시거든요. 그러면은 그 엄청난 파워를 받아줄 수 있는 건 헤드보다는 샤프트, 지지해주는 샤프트의 성능이 더 우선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앞에 말한 것들도 또 예를 들은 얘기들, 그럼 뭐 그 외에 수많은 변수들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두 개를 놓고 어느 유형이냐에 따라서 선을 그어 드리자면은 비거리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샤프트 쪽보다는 헤드 쪽을 먼저 고민하시는 게 좀 유리하실 수 있고, 거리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되시는 분들, 방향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샤프트 쪽을 먼저 고민해 보시는 게 훨씬 선택하는 데 있어서 유용할 거라고 봅니다. 그렇죠? 뭐 둘 다 중요하지 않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. 네.
프로님이시라면 만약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면은 네, 좋은 드라이버 헤드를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좋은 샤프트를 선택할 것이냐.
둘 중에 하나. 뭐 나는 뭐 매일 얘기하잖아. 무조건 헤드 먼저 선택을 해서 거리가 많이 나든 안 나든 헤드를 먼저 선택을 해서 헤드의 무게를 좀 찾아놓고 그 다음에 샤프트로 갈 것 같아.
비거리에 자신이 없으신가 봐요.
아니야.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결론을 내자면은 거리가 짧은 사람은 무조건 헤드, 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은 무조건 샤프트, 이게 답이 아니에요. 두 개를 다 한 번에 하면 좋겠지만 뭘부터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분들, 두 개 다 금액이 굉장히 많이 나가니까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시면 좋고, 지금 이거는 지금 제가 말하면 어떻게 보면은 피팅 쪽에서만 말하는 건데 기성품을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무게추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샤프트 쪽 먼저 가시는 게 맞다라고 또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오늘은 참고하시라는 거지, 무조건 거리 짧으신 분들 헤드 바꾸면 거리가 많이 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약간의 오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잘 생각하셔서 판단하신다라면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오늘 내용을 보시고 뭐 헤드 먼저 업그레이드 시킬까, 샤프트를 먼저 업그레이드 시킬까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이 해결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